안녕하세요. 이곳에 제가 이렇게 글을 쓰게 될 줄은 몰랐네요. 20대 후반이고 4살 아들과 돌 지난 딸을 키우는 주부입니다. 저번 주 토요일에 오랜만에 친정에 들렀다가 신랑은 일요일도 일해야 한다고 해서 애들하고 저만 하루 자고 왔어요. 친정은 같은 지역이고 신랑은 개인 화물 일을 합니다. 일요일에 점심같이 먹고 오후 2시 30분쯤 애를 낮잠 잘 시간에 집에 왔어요. 신랑은 없었고 애를 재우려고 침대에 누우려는 순간 매트 커버가 흰색이라 머리카락 같은 게 잘 보이는데 유독 긴 머리카락이 눈에 띄더라고요. 분명 전 짧은 단발인데 말이죠. 한 개 정도야 어디서 딸려왔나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러 가닥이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신랑은 새벽 일을 나가기 때문에 각방을 써서 안방에서 안 자거든요. 정말 촉이란 게 있는 건지 느낌이 정말 쎄하더라고요. 애를 재우고 나서 신랑한테 전화해서 혹시 어제 안방 침대 썼냐고 하니 더워서 에어컨 틀고 자려고 안방에서 잤다 하더라고요. 신랑 쓰는 방엔 에어컨이 없어요. 집에 친구나 지인이 왔었냐고 하니 무슨 소리냐며 일 끝나고 와서 씻고 바로 잤다 하더라고요. 더 이상 물어보면 짜증날 것 같아서 그만뒀는데 대체 누구 머리카락일까요? 제가 너무 예민하게 생각하는 걸까요? 다음 날에 지인이 왔었다고 하니 일단 조언 주신 분들 말씀대로 신랑 자고 애들 잘 자는지 확인한 후에 바로 내려가서 차량 블랙박스 조회했는데 지웠던 흔적이 있더라고요. 딱 토요일 것만 지워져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애를 등원시킨 후에 관리실에 갔어요. 아니길 바랬던 그 쎄한 촉들이 역시 나였나 봅니다. CCTV 볼 수 있냐 물으니 어떤 일 때문이길래 택배가 분실돼서 그러니 토요일 저녁 것만 확인하겠다 했어요. 감사하게도 틀어주시며 할 거 할 테니 편하게 보라고 하셔서 봤습니다. 아파트가 지은 지 좀 된 아파트라 이름은 업체 것이 아니라 그런지 화질은 그닥 좋진 않았어요. 저랑 연락 끊긴 시점부터 봤는데 얼마 지나지 않은 시간에 입구 쪽으로 가는 남편 모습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1층 자동문 앞에서 조금 서 있더니 여성분 한 분이 남편 쪽으로 가서 팔짱 끼고 같이 들어가는 모습이 찍혀 있었어요. 손발이 떨리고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생각이 정리가 안 되더라고요. 일단 관리인분 허락해서 들고 간 USB에 영상을 담아왔고 집에 돌아서도 한참을 멍 때리며 있었네요. 눈물은 나오지 않더라고요.
이상하게도 그렇게 둘이 들어가서 나와 내 아이들이 자는 침대에서 뒹굴었을 걸 생각하니 구역질이 나오더라고요. 친근하게 팔짱을 끼는 걸 보니 오래 알고 지낸 사이 같기도 했고 도저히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람이 없었어요. 아직 남편한테는 일절 얘기 안 꺼낸 상태이고요. 티가 났을지도 모르지만 남편 앞에서는 최대한 평정심을 찾으려고 노력했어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조언을 얻고자 해요. 앞으로 이 상황들을 어찌 해결해야 할지 도와주세요. 이혼을 해야 할지 말지 묻는 게 아니에요. 이혼은 할 거예요. 내 아이들을 위해서라도요. 어떤 식으로 이혼 절차를 밟아야 좋을지 묻고 싶습니다. 다음 날 글 달아주신 것 다 읽었는데요. 자세히 설명을 안 해놔서 그런지 오해나 지어낸 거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요. 저도 이 일이 웃고 넘길 수 있는 주작이라면 좋겠는데 이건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잖아요. 우선 4년간 다른 동네에 살다가 둘째 낳고 이사했어요. 이 동네로 이사 온 건 1년도 채 안 됩니다. 9개월째네요. 우선 저는 둘째 돌 때까지 어린이집 안 보내고 혼자 보다가 돌 지나서 보낸 거예요. 아는 사람도 없고 아가 데리고 갈 만한 곳도 주변에 없는 동네라서 병원, 마트, 큰 애드나원 필요한 곳 가는 날 이후엔 항상 집이었어요. 그래서 아파트 주민들이랑 부딪힐 일도 없었고 얼굴도 몰라요. 그걸 알기에 신랑이 그런 대범한 행동을 했을지 모른다는 생각이 드네요. CCTV는 별다른 말씀 없이 택배 때문이라고 하니 흔쾌히 보여주셨고 그건 아파트마다 기준이나 법이 다른 건지 시댁은 두 분 다 계세요. 저만 부모님 두 분 다 계시고요. 왠지 이혼한다고 알리면 저만 억울하고 분할 것 같네요. 신랑은 알려도 무서울 사람이 없으니 우선 변호사 알아보고 상담합니다. 최대한 저에겐 불이익 없도록 증거 수집도 해보고 많이 알아봐야겠지요. 마음 단단히 먹고 내 새끼를 위해서 잘 이겨내 볼게요. 조언 주시고 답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려요. 더 이상의 추가 글은 쓰지 않도록 할게요. 이제 쓸 시간도 정신도 없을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다음날 추가글 더 안 쓰려고 했는데 오해가 많네요. 전 파마했다가 자른 긴 밑 짧은 단발이고요. 여성분 머리는 가는 긴색 머리였어요. 일단 지퍼백에 담아서 보관 중입니다. 참고로 침대 매트는 아이들 때문에 2주에 한 번씩 세탁 후 건조기 돌려요. 관리실에서 받아온 영상은 경찰에겐 보여주지 않을 생각이고요. 다른 증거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관리소 관계자분의 피해는 저도 원치 않아요. 다만 제 심증이 맞는 건지 확인하고 싶어서였을 뿐이에요.
불받은 지원을 받았는데 CCTV 생각을 안 했을까 하시는 분들, 저도 그 사람이 그렇게까지 대범하고 뻔뻔하게 행동했을 줄 알았을까요? 둘이 같이 어딜 가거나 같이 있는 모습을 주민들에게 보여준 적이 없으니 본인 딴엔 그래도 상관없다 생각하고 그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했겠죠. 불법도 제 생각엔 그날만 지워야 그날 작동이 안 되었다, 꺼져 있었다 등등의 변명을 할 수 있으므로 그날만 지운 것 같아요. 예전에 핸드폰 기록도 다 지우는 게 아니고 특정 날짜만 지워져 있곤 했었거든요. 이미 그때도 만나고 있었는데 제가 바보같이 모르고 있었을 수도 있겠네요. 제 글로 인해 많은 분들이 같이 환호해 주시고 격려와 위로의 말씀을 해주신 것에 대해 너무 감사합니다. 추가 글이다 뭐다 올리지 않으려 했지만 조언과 도움을 얻고자 올린 글에 오해와 논점을 흐리는 말들이 난무하여 다시 올리게 되었어요. 아직 증거라고는 이 머리카락뿐이지만 집에 CCTV든 녹음기든 달아놓고 시간을 두고 지켜보려 해요. 오히려 마음은 차분합니다. 눈물이 나지도 슬프지도 않아요. 다만 아이들이 걱정될 뿐이에요. 믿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보지 말고 넘겨주세요. 주작이네 소설 잘 쓰네 하는 말들 또한 저에겐 상처이고 다시금 현실을 부정하게 만듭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죄송한데 저 염색머리라고 한 적 없거든요. 대체 어디에 그런 말이 있죠. 처음부터 염색의 염자도 꺼낸 적 없고요. 정말 무섭네요. 생각만으로 기정사실화시키고 어떻게 세상 굴러가는 일이 보통 평균 거의 대부분 일반적으로 이런 단어들로 설명이 될까요? 저도 설마 집에 그것도 아이들과 함께 자는 침대에서 다른 여자를 집까지 데려와서 그 짓거리를 했을 거라고 상상이나 했을까요? 보통의 상식과 생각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렇게 할 수 없겠죠. 그래서 저도 처음엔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 부정했었고요. 변명 아닌 해명을 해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일반 변호사님과 통화해서 추가적으로 증거 수집하고 철분리 얘기 꺼내지 않고 우선 기다려보는 쪽으로 이야기했어요. 믿든 안 믿든 여러분 마음이지만 제발 없는 이야기는 지어내지 말아주세요. 같이 응원해주시고 조언도 해주신 모든 분들은 정말 감사해요. 그치만 한두 분씩 꼭 토크 거시고 여기 글 쓸 정신이 어딨냐고 하시는데 주변에 친구도 없고 둘째나 고선 만나는 애기 엄마들도 없어요. 저는 이걸 어디에 털어놓아야 하죠? 저도 사람인지라 혼자만 생각하고 안고 그러면 너무 힘들어요. 감정이 없는 것 같다고요. 점이 왜 없겠어요.
열도 받고 화도 나요. 남편놈도 믿고 싫고 남편과 그 여자 한강에 버리고 싶고 왜 내 인생을 이렇게 진흙탕으로 만들어 놓고 그들은 아직 모르고 있다는 게 제 속에서는 천불이 나요. 하지만 어떡해요. 내가 지켜야 할 아이들이 있고 남편놈 앞에서 튀어도 내는 순간 증거고 뭐고 사라질 테고 전 바보같이 이혼당하는 꼴이 돼버릴지도 모르는데요. 남편한테 감정은 없어요. 둘째 낳고 관계도 소원해졌고 서로 엄마 아빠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어요. 오롯이 아이를 앞에서만 부부였죠. 대면대면하게 서로 필요한 말만 하고 살 뿐 정 때문에 마지못해 사는 정도였어요. 처음 글 올렸을 때도 알콩달콩이니 사랑이니 그런 감정들이 보이셨나요? 싸우는 게 싫고 그 사람 짜증내는 소리가 듣기 싫어서 그날도 그 이상 안 물어본 거고 부부간 대화를 하기엔 제가 참고 얘기 안 꺼내는 게 많아서 그냥 알았다 하고 싸움의 벽을 차단시켜버린 것뿐이에요. 누구 하나 마음 편히 털어놓고 하소연하고 물어볼 곳이 여기뿐이었어요. 부모님께는 완벽하게 이혼할 준비가 되었을 때 말씀드릴 거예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